저희 손님들 중에 걸레밥물을 안 받으신 손님이 있습니다. 직접 자진해서 나오지 않을 시 손님들 간의 연대 책임으로 모두에게 똥물을 부어버릴 거예요. 자, 오늘의 게임은 레인 온 유어 퍼레이드, 찬물을 끼얹자 한번 시작해보겠습니다. 할아버지, 할아버지, 재미난 얘기 해줘. 이야기 어디 보자. 내가 옛날에 만난 구름 얘기를 해줬던가. 에이, 엄청 지루할 것 같은걸. 허허허. 구름 이야기는 절대 지루하지 않단다. 구름은 원하는 곳 어디든 갈 수 있지. 어디에나 비를 뿌릴 수 있어. 허허, 이 다음에 어른이 되면 이해할 수 있을 게다. 다른 사람을 괴롭히는 게 얼마나 즐거운지. 할아버지, 애한테 그런 거 가르쳐주면 어떡해요. 옛날 옛적에 큰 꿈을 품은 작은 구름이 살았답니다. 그 꿈이란 옛날 이야기 속의 장소를 찾는 거였죠. 그래서 작은 구름은 짐을 꾸려서 세계를 떠도는 여행을 떠났어요. 짐을 왜 꾸려? 뭐 들어있어? 너 옷도 안 갈아입잖아. 신비롭고 전설적이며 아주 유명한 시애틀을 향해서요. 구체적이네요.
오?
신랑 신부를 흠뻑 젖게 하고 모든 인간을 흠뻑 젖게 하세요. 지금 신부 입장인가요?
네.
빠빠 빠빠 누가 야외 결혼식 하래? 누가 야외 결혼식 하래? 누구야? 비 안 맞은 사람 누구야? 비 안 맞은 사람 누구야? 아, 이렇게 하는 거구나. 즐겁다. 여기는 이제 사막인데? 허허, 이게 누구실까? 어린 구름 아니냐? 난 할배 구름이란다. 세상만큼 나이를 먹었지. 난 최초의 밈이 태어났을 때부터 존재했단다. 심지어 팥죽송도 기억하지. 뭐, 별로 그렇게 할배 아닌디? 이거 그릴 수가 있어? 어허라. 찬물을 끼얹어 버릴 거예요.
내가 얌전히 도와주면 다음엔 샵 전체에 똥물을 부어버릴 거야.
찬물을 끼얹어 버릴 거야. 물 충전. 우와! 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 아니, 학교에 왜 지붕을 안 만들어? 그니까 비오자녀, 비오자녀. 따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 아니, 왜 교실에 지붕이 없는겨? <laughs> 밥 먹을 때 하늘에서 비가 오면 개빡치겠다. 구름을 사랑해? 사랑하니까 스트림 샤워, 사랑하니까 스프레이 샤워. 선생님 가만히 있는 거 봐. 선생님 멘탈 나갔어요? 선생님. <laughs> 밴드 공연장? 여기는 비 내린 거 에반데. 공연을 해야지. 아, 하지마 그냥. 하지마 그냥. 공연하지 마세요. 오케이. 아니 잠깐만, 글로벌 순위표가 340만 점이에요 저게? 말이 돼? 이게 어떻게 돼? 와, 나이스. 기타 치는 짱구. 가자.
아, 근데 소리가 좀, 아니, 소리가 왜 이렇게 소음으로 만들었죠?
탈락입니다.
생일 파티에 똥물을 부어버릴 거예요! <laughs> 야, 피자도 태워. 바스크 피자로 먹어라. 어, 뭐야 이건? 잠입 구름 게임. 걸리자. 아, 걸렸다. 둥다 둥둥. 아. <laughs> 이거 그냥 관종이다, 관종. 관종이다. 오케이. 그냥 피해. 그냥 몸으로 피해. 아이, 시끄러워요.
오?
아, 그래? 와우. 뱀. 어디 우산을 쓰고 있어? 우산을 쓰면 천둥을 맞는다 이 말이야. 이게 바로 일렉 기타? 2000점밖에 안 되는데? 이 정도면 잘한 거겠지? 어? 500만 점인 거야 지금?
네.
500. 그 사람 뭐 어떻게 하는 거죠 도대체? 난 2000점 나왔는데. 아니, 님들 건물 만들 때 지붕을 만드세요. <laughs> 지붕을. 지붕이 없어서 그래. 자, 불씨는 여기네요. 불이야! 불이야! 파이어! 파이어! 안 도망가? 안 도망가. 님들! 님들 사무실에 불남! 일 그만해!
네. 오?
기상 해설자에게, 아. <laughs> 아니, 출근하는데 계속 비가 와. 아, 열받아. 아, 열받아. 아, 열받아. 아, 열받아. 근데 여기서 열 안 받게 하는 법 알려드릴까요? 열 안 받는 법. 번개가 치면 열 안 받음. 왜냐면 번개가 치기 시작하면 이제, 아, 번개 안 맞아서 다행이다, 이런 생각이 들기 때문에 오히려 괜찮아집니다. 여기 있다. 이거 걸레밥물. <laughs> 오늘의 음료 걸레밥물 6년산입니다. 풍미가 아주 좋다고 알려져 있고요. 한번 오신 분들 다 이것만 찾으세요. 요즘엔 이게 맛있어요, 손님들. 그냥 물은 너무 건강하잖아. 저희 손님들 중에 걸레밥물을 안 받으신 손님이 있습니다. 직접 자진해서 나오지 않을 시 손님들 간의 연대 책임으로 모두에게 똥물을 뿌리겠습니다. 자, 다 같이 외칩시다. 나와라 손님아. 여기 있었네, 여기 있었네. 가만히 있으면 모를 것 같았어요? 연대 책임이야, 연대 책임. 자, 오늘은 여러분들이 본 구름에 협조를 잘 해줬기 때문에 집에 갑니다. 다음부터는 이제 식당에 올 때 매너를 지키십시오. 이건 뭐임? 어? 게임 속 게임이 겁나 많네요.
괜찮다. 그렇지. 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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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더. 연속으로 계속. 연속으로 계속 부딪혀! 내가 이거 펌프 해줄게. 펌핑 해줄게. 어! 자, 눈길 깔아줄게. 가속도 받아라이. 아니, 어디가. 그렇지, 그렇지, <laughs> 그렇지. <laughs> 가속도 받아. 그렇지. 눈에서, 오, 야, 야, 야. 오. <laughs> 잘하고 있어. 잘하고 있어. <laughs> 야, 안 보여, 안 보여. 나이스! 와, 미친 속도인데요? 이건 그나마 그래도 1등이랑 그나마 좀 근접한데. 나 이거 다시 해보자. 앵간치 제법 괜찮게 할 수도? 가자. <laughs> Oh yeah! 뚫어, 뚫어! 할 수 있어! 할 수 있어! 와, 4000점! 이 정도면은 조금만 운 좋으면은 전세계 10위권 노려볼만 한데? 전세계 10위권 노려볼만 해. 가자. 아, 잠깐만. 죽으면 안 되지. 죽으면 안 돼. 아니, 약간 이렇게, 약간 대각선으로 이렇게 밀어야 돼. 그렇지, 그렇지. 아니. <laughs> 아까 그게, 우와! 우와! <laughs> 출발. 아니지. 아니지. 에이, 됐다, 됐다. 말어, 말어. 말어, 말어. 오! 오! 네? 네? 뭐라는지 안 보여. 뭐라는지 안 보여, 할머니. 모든 걸 여기 있으면 다 흡수가 되는 거야? 오, 커진다. 오, 지구인들아. 오, 문짝 뜯었어. 문짝 뜯었어. 문짝 뜯었어. 오, 벽도 막 뜯어낸다, 이제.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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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구인들아, 나에게 힘을. 아, 지구인들이 안 주겠구나. 자기네 집 뛰어가니까. 와우. 그냥 또 깽판 치면 되는 거죠?
자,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여러분 안녕하세요. 우! 멈출 수 없어. 멈춰! <laughs> 내가 30만 점이면은 1600만 점인가요 지금? 와, 6등은 저거 점수 뭐냐? 777만 7770점 뭐냐 저거? 저게 더 멋있는데? 저게 7등이었어야 됐는데. 아, 아쉽네. 자, 어쨌든 해냈구나 구름이야. 날 위해서 불꽃놀이도 해주고 폭죽도 터트려주고. 와, 이것도 막 다 날릴 수 있네, 메인 화면에서도. 자, 찬물을 끼얹을 거야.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CD.